타임을 거기다가 오 분 더 해라고. 아, 저기서 저기가 포토존인데 저기 저기가 포토존이라고.
왜 몇 분 타임인데? 이제 가자.
아우 더워, 아우 더워.
가야지.
아, 그렇지.
어떻게 풀어요? 어? 이거 가서 알려. 알았어요. 이게 오, 사, 삼, 이로 나가.
나하고 아 똑같은 사람이었어. 누구더라? 전라도 전라도 마트 바꿨으는 여자.
전라도 말 안 해나.
어디요?
경상도.
그래요? 아니 전라도 여자가 그 왔다고. 아 그래 그래. 나 좀 태워줘요. 이쪽 이쪽 자전거 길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게 인도야? 어, 이게 인도.
이따가 저기 가서 앉아보고.
아니 그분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그 친구는 이 방에 없는데 어? 내가 식구에서 우리 그냥 그냥 갈라 했어.
어, 맞아, 맞아, 그랬다 그랬어 그랬다 그랬어. 도화가 얘기했어, 맞아.
어, 갈라 그랬어, 갈라 그랬었어.
식구뚱 해서 아주 그냥 미안했다고.
잘 안.
안돼 안돼 여섯.
이따가 저기 가서 앉아보고.
도와줘서 고맙다고.
왜냐면 미국은 러시아, 중국, 북한하고 다 친해지고.
아니 아니 시원함.
시원함. 내가 나중에.
여기 여기서 이 사람아.
연잎 밭두가 있구만.
연이 같은 거 사천 원이래요.
연잎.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구만. 정원은 그냥 꽃만 잘 가꾸니까 스타일은 똑같아. 윤 선생 화장실 안 가?
식당 갈 건데.
괜찮아? 괜찮아?
어, 식당 가서
식당이 아니야.
여기서 대성리까지 이어서.
갔다 올게요.
아니, 가려면 가자. 괜히 또 <laughs> 저거 하지 말고. 어디 가? 잠깐 댕겼다가 돈 닦고. 괜찮아, 이제 조절이 잘 돼, 괜찮아?
뭐가요?
조절이 잘 돼?
안 돼.
안 돼?
갑자기 내려가지고. 새. 빨리 갑시다. 따라가려면. 어디로 따라가야지 되는 거야?
촬영 많이 했어요?
예.
뭐, 뭘 했다는 거야, 얘들?
누구요?
거기서 뭘, 뭘 했다는 거야?
나요? 전통, 전통, 저 혼례하는 거 옛날 구...
테마. 돌, 돌비서.
어디야, 그 과천에.
그러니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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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으로. 관리를 안 해서 다 써갔네, 썩었어.
아, 이거 가본 게 없어.
아, 오늘 해가 많이 나니까
더 쓰면은 이거 없냐?
두 개 입으면 먹고 하나 입으면
어디 가는 거예요? 식사부터 하는 거예요? 네?
아, 시원한 냉물냉면 먹어야지.
아, 좋다. 시원한 물냉면 먹어야 되겠네.
아,
민물 매운탕도 맛있겠다. 아, 민물 매운탕.
물에다가 냉면, 물에다가 얼음 집어넣으면 시원한 거지 뭐.
감사합니다. 두물머리에서 다시 방송 열겠습니다.
왔거든?